홍준표입니다. 오늘 광주에 왔습니다. 광주는 구십일 년 삼월부터 구십이 년 팔월까지 제가 북구 우산동에 살면서 광주지검에서 검사를 하던 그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생소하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그 당시에 광주에 있으면서 광주 시내뿐만 아니라 전남 일대도 두루 돌아봤고 전북 일대도 그 당시에 주로 돌아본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광주에 와서 오늘 오일팔 국립묘지 참배하고 난 뒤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왔습니다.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시죠.
대, 대선 출마하시고 지금 뭐 지방 요 광주는 처음이고 다른 지역도 돌고 좀 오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처음입니까 그러면?
예, 인천 갔다가 서울하고 인천, 그리고 어제는 충북, 오늘은 광주입니다.
인천 갔다가?
그 대선 도전은 이번이 두 번째신데 이전하고 어떻게 좀 달라졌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대선은 비정상 대선이었죠. 탄핵 대선이고 우리 당 지지율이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우리 당 출신 대통령이 탄핵으로 물러나고 그리고 구속까지 됐습니다. 당이 괴멸 일보 직전까지 갔을 때 지난번에는 불가피하게 당의 존립을 위해서 저라도 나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좀 달라졌죠. 지난 오 년 동안 문재인 정권에 대한 평가가 다음 대선에 우선 첫째 주류를 이룰 것이고, 그리고 어, 금년부터 국제적으로 공인된 선진국 시대를 맞이해서 대한민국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대북, 국방, 안보, 외교 모든 대한민국 체제를 선진국에 걸맞는 체제로 만들어야 할 때이기 때문에 대선도 제가 이번 출마하면서 내걸은 구호는 대한민국 오 점 공 선진국 시대를 열겠습니다. 답변이 됐습니까? 또 질문하시죠. 네.
지난 대선과는 달라졌다고 하셨, 달라진 환경이라고 하셨는데요. 이제 호남에 오셨는데 지난 대선 이제 호남에 최근에 이제 국민의힘이 많이 또 신경도 많이 써주고 그렇게 하시는데 호남에 대한 분위기는 또 어떠시고 지금, 지금까지 보여주신 모습은 어떤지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호남인들이 저희 당에 대해서 등을 돌리고 멀리하는 가장 큰 이유는 오일팔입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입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그 폭압 정권의 후예들이 국민의힘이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거부 정서가 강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일팔 국립묘지 방문을 해서 인사를 드리면서 거기서 짧게 브리핑하면서 이제 마음을 좀 열고 누그러뜨려 달라. 마음을 좀 누그러뜨려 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선진국 시대가 되었다. 선진국 시대에 걸맞게 이제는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당보다도 사람을 보고 이 사람이 과연 대한민국의 선진국 시대의 원년을 이끌어 나갈 그런 자질과 역량이 있느냐, 그걸 보고 좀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네, 지금 현재 그 유력 대권 후보인 윤석열 후보는 어, 검찰 후배고 또 같은 검찰 출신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개인적인 어떤 인연, 어, 그동안에 어떤 그 검찰 후배로서 선배로서 인연이 있는가 하는 걸 여쭤보고요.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지금 뭐 여야를 통틀어서 일, 이위를 다투는 유력 대권 후보인데 어차피 뭐 경선을 할 것인데 어떤 평가와 함께 그 경선에 이길 수 있는 비책이 있습니까? 지금 현재 가장 유력한 후보지 않습니까? 그 두 가지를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네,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질문에는 답변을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부터. <laughs> 왜 그런가 하면 우선 꼭 답변을 하면 기사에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 어, 후배를 비판하는 거로, 어, 그래 나오고 해서 오늘부터, 어, 그 답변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안 하기로 했는데 거기에 또 답변을 하게 되면 또 기사 제목이 이상하게 붙습니다. 그 국민들이 판단할 문제죠. 그 경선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경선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상호 토론을 하고 도덕성을 검증하고 그리고 정책을 검증하고 하다 보면 국민들의 판단이 그거는 판이하게 달라집니다. 아직 저희 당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러면 그 지지율 반등을 위한 뭐 대책 같은 게 있으신가요? 추석 때를 기점으로 좀 판단하고 계시는 것 같던데 지지율 반등에.
그래서 오늘 광주로 왔습니다. 전국 이렇게 지역별로 와서, 어, 기자분들 만나고 설명하고 토론하고 또 이야기를 듣는 것, 이게 다 아, 대통령 선거 준비의 일환입니다. 전략은 가르쳐주면 안 되죠.
광주, 그래서 광주에 왔다는 말씀을 좀, 좀 더 설명 좀 해주시죠.
응?
그래서 광주에 왔다는 말씀 조금 더 설명 좀 해주세요.
저희 당이 아까 내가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까? 왜 광주, 전남, 전북, 호남 지역에서 거부 반응이 심한가? 또 우리 당 지지율이 거의 한 자리 숫자도 안 되게 미약한가? 그 원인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탄압한 그 후예들이 만든 정당이다. 그런 게 뿌리 깊게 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탄압했던 그 세력들은 다 물러갔고, 사실 오일팔 특별법을 만든 구십오 년 십이월에 만들어서 전노를 처벌한 사람이 와이에스입니다. 그때 민자당 때입니다. 망월동 국립묘지를 만든 것도 와이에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 이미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탄압한 세력과는 단절을 했습니다. 와이에스가 역사 바로 세우기라고 하면서 단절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단절을 하고도 가끔 우리 당의 인사들 중에서 가끔 엉뚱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씩 툭툭 튀어나오는 바람에 그게 노력이 물거품되고 또 물거품되고 그걸 반복해 왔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없을 것이고 우리가 새롭게 뭉쳐진 세력으로서 우리가 그 광주, 전남 그리고 전북 호남인들에게 그렇게 우리가 이제는 차별 좀 안 해줬으면 좋겠다. 잘하겠다. 앞으로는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모두일보 이상석 기자입니다. 출마 선언 삼 년 만에 오신 거 보면 호남에 대한 굉장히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혹시 이런 광주 전남에 대한 뭐 구체적 비전 또는 그랜드 비전에 대한 말씀해 주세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고 판단을 하시죠. 광주 전남 지역의 발전에 소외가 됐, 됐다가 어, 디제이하고 노무현 대통령 들어오고 또 어, 민주당 문재인 정권이 들어와서 상당히 지금 균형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식의 발전 구도로 가지고는 좀 어, 앞으로 국토균형 발전에 좀 어렵지 않겠느냐. 그래서 저는 어, 사 대 관문공항론을 어, 주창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첨단 산업의 수출 경로는 인천공항이 구십팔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인천공항을 통해서 다 나와요. 그러니까 첨단 산업들이 수도권 밑으로 내려오질 않습니다. 내려와 본들 물류 수송 비용이 너무나 많이 들고 또 인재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심화가 됐나 하면 인천공항을 통한 항공화물 수출이 구십팔 점 이 퍼센트고 지금 지방공항을 통한 화물 수출은 대구공항이 영 점 일 퍼센트, 김해공항이 영 점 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항공, 어, 그 길을 개선하지 않고는 국토균형 발전을 할 수가 없어요. 칠십 년대 국토균형 발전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고속도로였습니다. 고속도로가 뚫려야지 그 지역이 이제 개발이 됐어요. 그리고 발전을 했어요. 그러나 이십일 세기는 하늘길입니다. 하늘길을 열어야지 지역이 발전하고 지역과 연계해서 지방대학이 발전하는 거예요. 호남 같은 경우에는 무안국제공항을 지금은 아마 가동률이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는 호남 발전의 길은 막히기 때문에 무안국제공항의 지금 활주로를 이천팔백 미터에서 사백 미터 늘린다고 합니다. 삼천이백 미터를 만든다고 하는데 삼천이백 미터 활주로 길이로는 장거리 노선 화물 수송기를 띄울 수도 없고 힘듭니다. 그래서 관문공항이 되고 장거리 수송, 화물 수송기를 띄울 수 있으려면 삼 점 팔 킬로미터 이상이 되어야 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안국제공항을 광주의 공항하고 통합을 해서 광주공항은 무안으로 전부 옮기고 그 무안을 세계 각지로 직항로로 갈 수 있게 만들어주면 광주, 전남, 전북의 모든 화물이나 여객들은 인천에 안 가고 무안으로 가도 됩니다.
관문공항 논의, 인천, 그 다음에 부산의 가덕도, 그 다음에 대구의 티케이 신공항, 대한민국은 네 가지 관문공항만 있으면 충청 티케이를 합쳐서 티케이 신공항에서 항공화물과 여객들이 움직이고, 부울경은 거기는 가덕신공항을 만들어서 거기서 여객과 화물을 움직이고, 그렇게 되면 공항 주변에 첨단 산업들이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물류 수송이 편해지니까. 그리고 기업이 이제 내려오기가 쉬워집니다. 수도권에 지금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인가 그게 용인에 가려고 하는 그 부지가 평당 천만 원가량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지역으로 내려와서 그린벨트를 해제를 해주고 거기에 공장 부지를 제공을 하고 산업 부지를 제공을 해주게 되면 그럼 평당 만 원짜리 땅에도 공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산학 연계를 해서 광주 전남 같은 경우에 전남대학이나 여 조선대학을 그 산업, 특화된 산업과 연계해서 발전을 시키면 지역 대학생들이 졸업하고 서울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산업 재배치를 하자는 겁니다. 공항이라는 그런 베이스 캠프를 깔아주고, 그러고 난 뒤에 기업이 내려오도록 하고, 그리고 기업이 내려오게 되면 그 자재들 다 때려오는 자재들하고 교육 환경, 문화 환경, 그리고 의료 환경을 또 마련해 줘야 됩니다. 지금 광주에서도 배가 아프고 뭐 몸이 아프면 전부 에스알티 타고 서울로 가버리잖아요. 근데 그런 교육, 문화, 그리고 의료 환경을 개선해 주고 하늘길을 열어주고, 그렇게 하면 광주 전남 지역 또는 전북 지역에도 인천공항으로 갈 필요도 없고 문제가 달라지는 겁니다. 곧 십 년이 있으면 플라잉카 시대가 나, 어, 들어옵니다. 자동차가 하늘을 나는 시대가 옵니다. 미국은 이미 상용화되어 있고 플라잉카 시대가 오는데, 플라잉카 시대가 오면 국내 항공노선의 이 의미가 없어집니다.
무의미해집니다. 기껏해야 제주 노선만 의미가 있어집니다. 그 외 국내 항공 노선은 의미가 없어져요. 자동차가 플라잉카 시대가 곧 다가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하고 스마트폰이 나오고 난 뒤에 생활 패턴이나 모든 게 얼마나 변했습니까? 마찬가지로 자동차도 플라잉카 시대가 오고 국내선 항공이 의미가 없어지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사 대 관문공항을 통해서 어, 대한민국의 여객이나 항공화물을 골고루 분산하자는 겁니다. 호남은 특히 무안 국제공항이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활주로 넓히고 시설 보완하면 무안에서 바로 유럽, 미주를 바로 직항로로 갈 수 있는 그런 시대를 만들자는 거예요. 그게 국토 균형 발전의 지름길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광주에서는 군공항 이전 문제가 또 이 무안공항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런 부분도 염두에 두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응?
광주에서는 이 광주공항을 군공, 광주에 있는 군공항을 무안공항으로 이, 전남으로 이전하자고
그거는 제가 단정한 문제는 아니지만은 군공항뿐만 아니라 민공항도 보내야죠. 무안으로 다 보내는 게 안 맞지 않습니까? 군만 떼가 보내는 게, 그리고 에, 앞으로 도심에는 국내선 공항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플라잉카 시대를 이야기했죠.
지금 아까 이제 윤석열 후보와 관련해서는 말씀 안 하시기로 하셨는데 지금 어 최근 뭐 여론조사나 이런 걸 보면 광주에서 그래도 홍준표 의원님에 대한 지지도가 그래도 조금 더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laughs> 좀 와서 보시니까 좀 분위기는 좀 어떠신가요?
내가 오늘 어느 방송사에 그 인터뷰를 별도로 하고 왔는데, 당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더라도 홍준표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을 이유가 있느냐.
제 아내가 전북 부안입니다. 굳이 말하면 호남의 사위입니다. 근데 나를 미워할 이유가 뭐가 있냐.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스물네 명 여야 후보 중에서 광주 시민경이었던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저는 여기서 북구 우산동에서 일 년 사 개월을 살았습니다. 북구 우산동 현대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당은 밉더라도 사람을 미워할 필요는 있느냐? 내가 그래 말씀드립니다. 결국은 이제 대한민국이 선진국 시대가 됐는데 선진국 시대에 걸맞는 국가체제 변, 변혁, 국가체제 개혁, 그리고 우리 자손들이 선진국 시대라고 당당히 <clears throat> 해외 나가서 말할 수 있는 그런 국격이 높은 대한민국을 만들려면 누굴 선택해야 되느냐. <coughs> 그게 저는 이번 대선의 교체가 아닌가, 나 그래 생각합니다. 이젠 됐죠?
그 한 가지 질문 더, 그 이재명 그 민주당 후보를 쉬운 후보라고 좀 말씀을 하셨는데 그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랑 그렇다면 어려운 후보는 누구인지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기본적으로 이재명 후보는 파퓰리스트입니다. 지금 국가 채무가 천조 시대가 됐어요. 예? 지금 지디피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지금 채무가 넘어가고 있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지디피가 사십 퍼센트 넘으면 위험하다고 했어요. 근데 자기가 지금 오 년 경영하면서 오십 퍼센트대를 넘겨버렸어요. 국가채무가 천조 시대가 됐습니다. 근데 국가채무 천조 시대에 세계에 지금 단 한 번도 실험하지 않은 뭐 기본 시리즈를 갖고 나와가지고 국민들한테 지금 국가재정을 어, 망치려고 지금 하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그게 제대로 토론 과정에서 드러나면 국민들이 이재명 지사를 선택하기 어려울 겁니다. 나라가 거들날 판인데.
젊은 세대들이 그 국가 채무를 어떻게 자기들이 다 부담해야 되는데, 저만 하더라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국가 채무에 대한 부담을 우리 때, 우리 시대에 살아있을 때 좀 쓰고 가자. 이래 보면 그뿐이에요. 근데 지금 젊은 세대에서 국가 채무를 그 전체적으로 다 부담할 자신이 있느냐, 이거예요. 자기가 번 돈을 절반까지 내놔야 되는 세상이 올지도 모르는데 그런 세상에서 젊은 세대들이 부담을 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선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파퓰리스트하고 싸우면 쉽죠. 됐습니다.
어려운 후보, 어려운 후보는 누구로 생각하세요?
나머지는 다 어려워요.
예, 질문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준석 대표를 이 기점으로 해서 지금 이제 당내 이제 뭐 이렇게 서- 이렇게 지금 여러 분란들이 있는데요. 그에 대해서 어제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은 이제 조만간 이렇게, 이렇게 잘 해결될 거라고 전망하셨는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랑 그 컷오프 이제 네 명 이제 통과하게 되는데 그냥 네 명 후보가 <laughs> 혹시나 이제 어, 그 홍 의원님은 다시 어, 당연히 포함될 거라는 전망이 많은데 어떤 분들이 포함될 것으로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런데 컷오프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크나큰 결례입니다. 어, 열다섯 명, 열여섯 명 나왔나 그랬는데 그거는 말씀을 안 드리는 게 맞고요.
예.
두 번째, 이제 이준석 대표 문제는 지금 당대표 뽑은 지 두 달밖에 안 됐습니다. 그 젊은 당대표를 처음 뽑을 때 당원과 국민이 뽑았습니다. 그 당대표 뽑을 때 우리 당협위원장이나 국회의원들은 다른 데 줄을 다 서가 있었어요. 이준석 대표에 줄 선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당원과 국민들이 이준석 대표를 뽑았다는 것은 당이 변화하고 개혁을 해달라 이 뜻으로 뽑은 건데, 지금 이준석 대표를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긴 하지만은 대선은 공정 관리를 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토론계도 많이 하고. 그런데 토론 못하겠다고 그런 식으로 문제를 다른 데로 틀어가지고 방향을 틀어가지고 이준석 대표를 공격하면서 결국 토론을 취소시켰잖아요. 그게 맞습니까?
대통령 예비후보로 나왔으면 전 국민 앞에 선 건데 어떤 토론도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토론이 겁나고 토론에 자신이 없으면 접어야죠. 토론도 안 하고 그냥 나를 추대해달라 이런 식으로, 난 그런 거는 내가 어, 참 처음 보네. 내가 이십육 년 정치했습니다. 내가 그런 사람들은 처음 보네. 예. 이상은 그만하면 되겠습니까? 이상 없죠? 예, 예. 고맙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당에 대한 감정도 좀 누그러뜨려 주시고, 그리고, 어, 본격적으로 대선에 임하면 선진국 시대를 이끌어갈 만한, 어, 추진력 있고 통찰력이 있는 지도자가 누구인지 그 사람을 선택해 주셨으면 합니다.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